귀에다 대세요. 여보세요? <laughs> 너구나? 그래, 그래, 그래. 오! 아, 그래. 니네 옆집 개가 애기를 낳았다고? 아니, 개도 애기를 낳나? 난 사람만 애기 낳는 줄 알았더니. 아, 고양이라고? 고양이도 애기를 낳아? 그래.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친구한테 전화 온 것처럼 하면서 웃으면 미쳤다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핸드폰 웃어 핸드폰 웃고 싶으면 길거리 걸어가다가도 웃고 싶으면 전봇대 밑에서 앉아가지고 오줌 싸지 말고 그냥 핸드폰 귀에다 대고 웃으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하고 웃겠습니다. 저 핸드폰 귀에다 대고 아, <laughs> 그래 그래 또 만나. 다음에 얼굴 보고 웃자. <laughs>